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풍입니다. 오늘 제가 1시간 플레이 후기 리뷰 컨텐츠로 진행하는 게임은 해리포터 호그와트 미스테리라는 게임이에요. 근데 제가 1시간 플레이 후기 리뷰 하는 게임의 형식으로 리뷰를 하게 되는데 이 게임은 30분만 플레이를 했어요. 그 이후에 이 에너지가 없어서 진행할 수 없어서 게임을 진행해보고 지금 5시간 후인 지금 리뷰를 시작합니다. 이 발로차기 화면으로는 리뷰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게임을 진행하면서 리뷰를 추가해보도록 할게요. 제 다른 게임 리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일단 이 발로차기라는 행동을 사용할수록 에너지가 하나씩 소모되는데 이 에너지가 차는 건 4분이 걸려요. 즉 지금 있는 에너지가 모두 차기까지 거의 2시간 정도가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. 이후에 이 에너지를 모두 사용하는 이 스토리텔링을 모두 진행하고 그 다음에 스토리가 그대로 흘러가는 챕터 시스템을 추가됐기 때문에 그저 스토리만 보면서 게임적인 측면보다는 내가 하는 선택지를 통해서 게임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방 클리어를 하면 별 개수에 따라서 보상이 주어지고 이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이 추가됩니다. 이 비밀의 방에서 나가는 그런 스토리가 진행되고, 이 캐릭 뭐죠? 아주 큰 캐릭터? 아, 네, 해그리드. 해그리드가 나와서 <laughs> 제가 선택한 진영 레번클로입니다. 지식과 총명 어쩌고저쩌고. 그래서 사실 이 게임은 해리포터 팬분들이라면 이 스토리를 쭉쭉 보면서 진행하실 분들은 금액을 결제를 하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사실 해리포터 팬은 아닙니다. 해리포터는 거의 한 편도 제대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은 하나의 게임은 맞지만 이 게임을 하면서 제가 스토리를 이뤄가는 것이 아닌 정해진 챕터 그대로 스토리 라인에 따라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네, 이렇게 해리포터 팬분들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방금 비밀의 방에 잡힌 거를 저는 덤블도어에게 말할게요. 그래서 저는 이 <laughs> 지식이 벌써 이 스탯이에요. 저게 행동을 할 때마다 지식, 용기, 공감 이 능력치가 늘어나고 그 용기, 공감, 지식 레벨에 따라서 해당하는 선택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. 물론 이거는 제가 아직 게임을 30분 밖에 못했기 때문에 이 이후에 더 추가되는 시스템적으로서 더 좋은 내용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댓글로 그런 거 남겨주시면 고맙겠고, 게임 자체가 일단 모션이나 그래픽적인 측면에서 해리포터 하나하나 캐릭터들을 직접 상대하고 그 선택지에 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스탯을 눌러봤을 때 현재 지금 저는 레번클로 소속되어 있고, 이 1위 보상은 사실상 잘 모르겠어요. 지금 그리핀도르가 제일 1위인데 저도 그냥 그리핀도르 갈 걸 그랬어요. 그리고 용기, 공감, 지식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고, 여기 옷걸이를 클릭할 시에 거의 언제든지 이 헤어스타일이나 얼굴 부분적인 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렇게 캐시, 이 보석으로 충전해서 제가 성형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을 더 이뤄갈 수 있고, 아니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던 그 에너지를 구입해서 게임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어요. 변경사항 수락하지 말죠. 지금 비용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쭉 돌려서 이 느낌표 나와 있는 거를 클릭해서 스토리를 진행하면 됩니다. 사실상 현재 지금 리뷰가 걸리 보통 제가 리뷰를 진행하게 된다면 막 장단점을 말하면서 그 리뷰가 한 10분 정도로 이어지는데, 이 해리포터 호그와트 미스테리 게임은 사실상 게임으로서 장단점을 말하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 게임 설치할 때 그 댓글들을 저는 잠깐씩 보는데 약간 어떤 챕터 부분에서 진행적인 측면에서 렉 걸리는 부분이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 하지만 뭐 그런 건 어차피 게임 진행하면서 그 운영진 측에서 이거를 수정한 부분이라 사실상 단점이라고 들어가긴 좀 애매한 것 같고, 아무래도 그 댓글 라인에서 가장 많이 달리는 건 제가 처음 시작하자마자 말했던 이 에너지 소모를 아주 이 스토리텔링 제대로 보고 나면 한 2, 30분이면 아마 끝날 거예요. 그 2, 30분 후에 완전히 2시간 정도를, 2시간 아니면 1시간 반 정도를 기다려서 에너지를 채우고 또다시 스토리 깔짝깔짝 보면서 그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 옷은 제가 골드가 없네요. 골드도 없네요. 아이템들의 이 능력치가 달려져 있네요. 구매 보너스로. <clears throat> 역시나 돈이 없으니까. 코트 이런 것도 있고, 이거는 제가 방금 지금 봤어요. 구매하면 이렇게 구매 보너스로 점수를 얻을 수 있네요. 약간 게임 외적인 부분으로 사실상 많은 거를 더 들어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반장이 옷을 갈아입으라고 했다고요? 제가 지금 이 제대로 된 스토리텔링 안 보고 들어왔는데 저한테 다른 옷이라는 게 있는지 이걸까요? 네, 새 옷 입기. 네, 제 리뷰 영상에 일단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커트하기가 어려워서 아마 강아지 목소리가 다 들어가겠지만, 아무튼 이 게임 장단점 말하기가 애매한 부분이라서 이 게임은 그저 해리포터 팬분들이라면 한 번쯤 진행해볼 만한 것 같고, 그냥 게임을 엄청 많이 자주 한다기보단 그냥 버스나 지하철 이동할 때나 아니면 근근히 그냥 스토리텔링 내가 직접 선택하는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게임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게임에 대한 추가적인 부분, 아직 제가 더 진행했을 때 봤으면 좋았을 장점, 막 날아가고 이거 여기 마법에 보면 비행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근데 아직 비행 이런 것도 해보지 못했지만 저도 가끔 가다가 이거 에너지를 소모하고 나중에 비행이나 아니요, 마법도 지금 루모스 하나밖에 못 배웠어요. 막 나중에 이런 것들 한번 쭉 배워서 진행을 저도 중간중간 해볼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게임 자체가 완전히 한번 껐으면은 다시 그 키기가 싫어지는 그런 게임은 아니라서 간단간단하게 그리고 이 게임의 시대가 해리포터가 아직 들어오기 전인 시대여서 그런 것들을 좀 더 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좋을 수 있겠죠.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후에 추가 장점인 부분들 언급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은 저도 그런 거 참고해서 더 진행해보고 나중에 추가 영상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사풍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. 여러분 나중에 봐요.